내가 이렇게 보니까 우리가 못하는 거를 자기네들은 진짜 잘하는 거. 선물 많이 하죠.
네, 저는 뭐 선물 많이 많이 해요, 제가. 우리 김학래 씨는 제가 그렇게 돈도 갚아주고 제가 선물도 많이 했는데 본인은 정작 손이 작아. 본인은. 그래서 어느 날 이제 백을 사준다고 저를 간 거예요. 이제 김학래 씨가 오니까 15명 직원이 나와가지고 하얀 장갑을 끼고 전부 나와가지고 막
난 진품 명품 하는 줄 알아.
백들을 이런 백 저런 백을 다 갖다 보여주는 거야, 김학래 씨한테. 근데 이 사람이 생각했던 백 값하고 이게 엄청 금방 오르잖아요.
네. 네, 네.
딱 얼마라고 얘기를 듣더니 그냥 가지는 거예요.
네.
너무 민망한 거야, 나는. 그분들이 온 진짜 진품 명품처럼 하얀 장갑 입고 이것저것 다 보여주는데. 그래서 집에를 왔어요.
네.
우리 김학래 씨 친구들이 그 얘기 듣더니 야, 이 바보야. 그럴 땐 과감하게 사주는 거야.
네.
욕을 먹은 거지.
네.
그 다음날 사갖고 온 거야.
다시 사갖고 왔지.
매일 이런 식이야.
네, 네.
바보같이 한 번에 딱 결정을 높여서 업그레이드 시켜서 해야 되는.
한 번에 못해. 이양 할 거잖아.
네.
근데 또 와이프는 한 번에 하는데 내가 회갑되던 해.
저는 한 번에 해요.
네.
난 사실 좀 기대를 하긴 했지만 뭐 이렇게 별반 큰 생각을 안 했어.
네.
근데 회갑 여보 정말 진심으로 축하해.
네.
이러더니 뭘 딱 꺼내왔는데 6천원만 원짜리 수표야.
네. 네. 어머나.
원하는 자동차를 가서 계약을 해라.
네.
내가 그런 거지? 내가 꿈결에 미쳤나 봐, 미쳤나 봐.
진짜? 야, 진짜 그랬어.
내가 미쳤.
그죠?
완전.
아, 난 진짜 감격했어. 근데
이런 아내분이 어디 있으세요?
없어요.
제가 감동받은 게 있어요. 저는 항상 우리 김학래 씨에게 선물을 해주고 뭐도 해줬는데 이번에 이제 이사를 제가 했어요.
네.
처음으로 이제 25년을 한 군데서 살다가 이제 이사를 했는데 돈이 좀 부족한 거야.
네.
근데 이제 김학래 씨가 결혼할 때 자기 시골에 땅이 많다 그러더라고.
네.
근데 땅이 오르질 않아요. 지금 35년째 오르질 않아, 땅값이.
이상한 땅을 샀으니까 그렇지.
아니, 아버님이 이제 물려준 거고 시골이니까.
시골이니까.
이 사람이 이번에 땅을 판 거야.
네.
땅을 판 게 이제 3억이에요, 3억.
네.
근데도 그걸 저한테 그대로 이번에 이사 가는데 도움을 준 거예요.
현찰 이거야. 아니야.
아, 그리고 현찰 1억을 또 줬어, 현찰 1억을. 난 너무 감동이었어요.
잠깐만, 나 이거 하나 먹어야 되겠다. 이거 야, 그래가지고.
진짜.
뭐 집 좀 고치고 뭐 여러 가지 해야 되는데 그거 이거저거 생각하지 말고 그래도 한 번 정도는 뭐 자기가 하고 싶은 거를 뭘 해줘야 될 것 같아서 마음대로 좀 해봐라. 그거만큼은 내가 그래서 4억을 만들어서 줬지.
이야, 우리 친구 진짜
야, 아는 거지 그게.
그 친구 진짜 멋있다.
아니 뭐 박수 받을 뭐 그건 아닌데
그러니깐요. 네.
진짜 멋있다.
그냥 그 본인은 뭐 했는데 내가 돈을 많이
팔기 쉽지 않으셨을 텐데.
젊을 때
갖다 버리고 쓰고
네네.
맞아.
이래가지고
우리 김학래 씨가 마음이 또 여린데 보증 잘못 써, 뭐 이것저것 잘못해서 돈을 진짜 많이 제가
네.
많이 버렸어.
많이 갚았어요.
아 네네.
제가 많이 갚아주고.
또 다른 거 뭐 다른 사업도 많이 했어?
아니, 네, 뭐 사업도 망하고 이것저것 하다가 망하고 막 이랬는데
많이 이거 하다가 망하고 저거 하다 많이 까먹었지.
네. 네.
근데 나는 이제 김학래 씨가 시골 땅 판 게 돈이 문제가 아니라 그런 마음을 자기 아버지한테 받은 아버지가 일했던 그곳을 팔아서 이거를 했다는 그냥 그 자체의 마음이 너무 귀하다지.
네. 네. 그렇죠. 네.
오빠도 그렇게 살잖아요.
네. 네. 예전에 결혼해서 얼마 안 됐을 때는 제가 이제 머리띠 같은 거 좋아했었거든요. 그래서 지나가다가도 이쁘면 뭐 핀이라든지 머리띠
예, 예.
그러니까.
뭐 그런 거, 그러니까 옷 같은 것도 뭐 이제 공연 같은 거 갈 때 이제 옷도 잘 사다 줘요.
응.
그냥 그때는 결혼해서 당신이 그냥 예쁜 거 이런 거 하고 싶다 그래서 내가 사온 거고, 조금만 기다려.
그때 한참 좋아했으니까.
왜냐하면
<laughs>
아주 멋진 선물할 테니까.
네.